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월요 대상경주 분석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코리아 스프린트에 출전하는 마필들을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코리아컵 분석방송을 올려놨습니다, 유튜브에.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현재 그 댓글들을 살펴보니까는 그런 얘기도 많아요. 왜 이 비싼 돈을 일본 말들한테 다 갖다 바치느냐, 차라리 뭐 경주를 하지 마라, 이런 식의 댓글도 있고, 뭐 일본말 천국이다, 일본말들 잔치다, 이런 댓글도 있고 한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전에 그 바둑에서 중국의 그 누이나이웨이 구단이라고 있었습니다. 여류기사 최강이었죠. 이 사람이 이제 중국에서 정치적인 문제로 중국을 떠나서 한국에 그 기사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기원에서는 그거를 초기에는 좀 반대 기류가 있었어요. 너무 압도적으로 강하다 보니까는 국내 여류 기사들의 뭐 수준 자체, 그러니까 힘을 못 쓸 거다, 이런 기류 때문에 반대를 했는데, 막상 그 한국 기원 소속의 여러 기사들은 그렇게 반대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결국은 한국에서 기사 생활을 했죠. 그리고 역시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주었는데, 근데 그 이후에 한국 여자 기사들의 바둑 실력이 엄청나게 강해졌죠. 그리고 지금은 뭐 세계 최정상급이고, 그러니까 이런 토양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코리아컵, 코리아 스프린트 계속해서 일본 말들 강세이고 상금 쓸어가는 거 맞습니다. 맞지만은 계속해서 이렇게 붙다 보면은 한국 경마의 질적 향상도 분명 있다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실력이 올라갈 수는 없죠. 계속해서 부딪혀서 싸워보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가능성은 예전에도 이미 보여주었죠. 옛날 그 경마 팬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 도쿄 오이경마장에서 열리는 그 인터랙션컵, 거기에서 와치빌리지가 서승원 기수가 타고 우승을 거두었죠. 일본에서도 무시를 했죠. 그런데 와치빌리지가 우승을 거두었고, 그런 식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은 한국 경마의 질적 수준, 물론 국내 산마뿐만 아니라 외산마들 좋은 말들 사오고 그러면은 수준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뭐 이거를 단순히 이번 올해 일본 말들 완전히 싹쓸이 했다고, 뭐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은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싹쓸이 했다고 뭐 의기소침하거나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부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해요. 하지만 어떤 거든 발전을 하려면 아픔과 시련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설이 길었는데 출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우승말을 살펴보면 2016년 슈퍼자키가 우승을 했죠. 홍콩말입니다. 그리고 2017년 그레이스풀 립이 1분 10초 7로 우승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일본말 모아닌, 그리고 2019년도에는 일본말들이 안 왔기 때문에 블루치퍼가 우승을 했는데, 일본 말들이 왔다 손 치더라도 블루치퍼면은 해볼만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작년도에 어마어마가 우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기록들을 보면 1분 11초 5의 안짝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우승할 수 있는 타임은 적어도 1분 11초 5 안으로 끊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1분 10초 대도 끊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코리아컵에도 얘기 드렸듯이 원래 코리아 스프린트도 상금이 대폭 올라갔죠. 옛날에는 그 초청 비용을 마사에서 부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 말들이 오는 경비를 대줬는데 그걸 이제 안 대주고, 그러니까 모두 자비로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무조건 상금을 벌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입상을 하거나 우승이 가능한 마필들이 오게 됐다는 점이 좀 예전과는 좀 다른 점이고, 일단 출전하는 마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전성기의 말이 왔죠. 바스라트 레온 5살, 리메이크 4살. 압도적인 인기 1등은 바스라트 레온이 갈 것 같아요. 부마가 키즈나입니다. 키즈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썬데이 사일런스 그리고 딥 임팩트로 이어지는 이 혈통 라인에서 과연 누가 딥 임팩트의 후계자가 될 건가. 지금은 키즈나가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력하기도 하고, 어쨌든 일본 최고의 시수말 중 한두입니다. 키즈나는. 이 키즈나의 자마인데, 이 마필 같은 경우는 그래 압도적인 경주력을 보여준 적은 없어요. 그러다가 성적이 다 고만고만했죠. 그러다가 더비 이후에 뭐 아무래도 센 경주, 센 말들과 하고의 싸움에서 좀 밀리다 보니까는 해외 원정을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해외 원정을 다니면서 말이 좀 성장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1200m 첫 도전이고, 경주 거리 적성 자체는 좀 마일러에 가깝죠. 단거리보다 마일러에 가까운데, 뭐 마일러라고 단거리는 못 뛰는 건 아닙니다. 사실 이 블루치퍼도 우승을 했잖아요. 얘도 경주 거리 적성은 좀 마일러에 가까웠죠. 최근 경주들을 살펴보면은 사키타마베 일본 그레이드 2 경주였고, 여기 1300m, 1400m였는데 3착을 했고, 고돌핀 마일, 이건 두바이죠. 두바이 가갖고 1600m 마일 거리에서 4착을 했고, 그리고 1351 터프 스프린트라고 있어요. 요것도 해외 원정간 경주인데 말 그대로 1351 1351m 경주입니다. 여기 잔디주로 경주인데 여기에서 우승을 했고, 한신컵 G2 경주인데 1400m에서 4착, 이것도 잔디주로, 그리고 무사시노 스테이크스에서 1600m 3착을 했습니다.
단거리 안 된다고는 얘기할 수는 없죠. 단거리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해외 원정 경험이 워낙 많다는 것도 강점이고, 여러 군데 다 돌아다녔죠. 뭐 영국도 가고 프랑스도 가고 두바이도 가고 사우디도 가고 세계 각지를 다 돌아다닌 말이기 때문에 뭐 이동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좀 다른 말들에 비해서 좀 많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충분히 우승 도전 가능한 전력인데, 일단 그래도 이번에 1200m 첫 도전이라는 점, 단거리 첫 도전이라는 점이 조금 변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리메이크입니다. 난이이고 4살 최전성기의 걸음을 보이고 있고, 클러스터컵 일본 G3에서 1200m 우승을 했고, 프로키온 스테이크스 G3 경주입니다. 1400m 2차, 그리고 두바이 골든샤인, 이건 굉장히 유명한 대회예요. 단거리 경주 중에서 굉장히 좀 유명한 대회입니다. 그러니까 두바이 월드컵만큼은 아니지만은 거의 단거리 최강자들이 많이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여기에서 5착을 했고, 그리고 사우디 가서 리야드 더트 스프린트에서 3착을 했고, 그리고 일본 카펠라 스테이크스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1200을 5번 뛰었고 2승을 했고, 최고 기록은 1분 08초 6인데 뭐 기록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뭐 경마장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 걸음의 상승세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바스라트 레온보다는 리메이크의 경주력에 좀 더 무게감을 두고 있습니다. 좀 더 우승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듀크와이고 8살입니다. 남반구 마필이기 때문에 7.5살이라고 해야 되겠죠. 8살 맞네. 남반구 마필이긴 하지만 어쨌든 퍼 인칸토 자마이고, 퍼 인칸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뉴질랜드에서 5만 불의 그 교배료를 받고 있는데 이게 4,000불로 교배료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좀 기대치가 없던 시수말인데 자마들이 너무 잘 뛰고 있고, 특히 홍콩에서도 이 퍼 인칸토 자마들이 상당히 좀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홍콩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마카오나 경주마들을 100% 수입을 해서 경주를 뜁니다. 생산을 안 합니다. 할 여건도 안 되고 여력도 안 되고, 대신에 홍콩에서는 이 잘 뛴 마필들, 그러니까 능력이 좋았던 마필들은 호주 쪽으로 시수말로 가요. 그래서 시수말로 다 갔어 다시 생산 환류를 시키기도 합니다. 1200을 엄청나게 뛰었죠. 31전을 뛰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뭐 해피밸리도 있고 샤틴 경마장도 있는데 거의 주로 샤틴에서 뛰었죠.
31전 6승 2착 4회 3착 5번을 했고 1분 07초 76 어마어마한 기록이긴 하지만 인공주로 기록이다 보니까는 기록에서 엄청 빠를 수밖에 없죠. 주로를 감안하면 기록이 제일 빨리 나오는 게 인공주로이고 그 다음이 잔디주로이고 그 다음이 더트, 그 다음이 샌드입니다. 어쨌든 이번 경주는 이 최근 기록을 살펴보면 클래스 1 1등급 경주에서 4착을 했어요. 1분 09초 38로 4착을 했는데 이때 부중이 너무 높았죠. 그러니까 탄력이 나오다가 못 나오더라고요. 부중을 탔어요. 60.7km의 부중을 받았고, 또 체어맨즈 스프린트 프라이즈는 홍콩에서 가장 권위 있는 단거리 스프린트 경주 중에 하나예요. 손꼽히는 경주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들이 너무 강했죠. 쟁쟁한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해서 6착을 했고, 알코어즈 스프린터는 원정을 간 거죠. 해외 원정을 가서 이게 아마 그 두바이인가 사우디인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쪽입니다. 1200m 5착을 했고, 그 다음 클래스 1 경주 1200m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08초 26이고, 그 센터너리 스프린트 컵은 더 체어맨즈 스프린트 프라이즈보다는 조금 떨어지죠. 상금도 두 배나 차이가 나고, 하지만 이것도 지원 경주이기 때문에 무시 못할 경주인 것 맞습니다. 여기에서 7착을 했고, 작년에 코리아 스프린트 출마 신청을 했는데 탈락을 했죠. 그리고 그때 온 마필이 컴퓨터 패치입니다. 컴퓨터 패치는 그때 이제 단거리 스프린트에서 코리아 스프린트에서 5착을 했는데 컴퓨터 패치와 조금 비슷한 능력의 마필로 생각이 되고, 역시 이 마필도 우승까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3착 정도, 2착 정도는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는 능력치가 좋은 마필이고, 8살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 이후에 이제 홍콩으로 돌아가서 경주 능력이 안 나오면 은퇴를 할 가능성이 높죠. 그 다음에 살펴볼 마필은 어마어마, 쏜살, 예스퍼펙트 세 마필을 살펴볼 텐데, 어마어마는 작년 코리아 스프린트 우승마죠. 디펜딩 챔피언이고, 최근 이제 서울 마주협회장배 3착, SBS 스포츠 스프린트 2착, 부산 일보배 6착을 했는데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뛰는데 예전에 그 폭발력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꺾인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국내 말들 중에선 그래도 가장 경쟁력이 높은 마필 중에 하나고, 쏜살은 7살입니다. 한때 그 부산 그 단거리 최고였죠. 단거리 최강자였죠. 그 코로나로 인해 갖고 대상 경주가 없다 보니까는 일반 경주 출전할 수밖에 없고, 일반 경주 출전하니까는 매번 60km 달고 뛰다 보니까는 애가 부중에 좀 망가진 부분이 있었죠. 근데 최근에 이제 다실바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제2의 전성기를 보이고 있는데 직전 서울 마주협회장배 우승을 했고 SBS 스포츠 스프린트 3차, 부산 일보배 3차, 그러니까 5착 내에 벗어난 적이 거의 없어요. 최근 경주들을 보면은 고령이지만은 뭐 워낙 잘 뛰고 있고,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 갖고 외산마들의 수입이 안 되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외산 1군들의 능력이 굉장히 좀 약해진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반사의 이익을 누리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예스퍼펙트도 같은 맥락입니다. 7살이긴 하지만은 상대적으로 1군 외산 1군의 경주마들이 약해지다 보니까는 좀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그동안 일반 경주만 출전하다가 최근에 이제 대상 경주 위주로 출전하는데 오너스컵도 거의 우승할 뻔했죠. SBS 스프린트 7차, 부산 일보배 4착 했는데 취입이다 보니까는 얘가 올라오기 전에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앞선이 굉장히 좀 무리를 한다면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겠지만은 앞선 무리를 하더라도 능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말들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좀 수동적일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국내에서 그나마 착순권에서 좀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은 어마어마 쏜살 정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어마어마가 그동안 보여준 능력치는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리메이크 이 마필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보고 있고, 바스라트 레온이 우승 도전하고 그 다음 듀크 와이라와 어마어마도 입상 도전 가능한 전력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그 유튜브에 가면은 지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세하게 그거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출전하는 외산마들을 분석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코리아 스프린트와 코리아컵 요거를 참고하셔갖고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